안녕하세요. 저는 HD현대중공업 기술교육원 전문테크니션 칠 기 취부 노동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HD현대중공업 취부 수료생 이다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HD현대중공업 배관 수료생 정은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가위바위보! 보!
사 층, 아니, 식당으로 가고 싶은데.
아, 식당, 네.
<laughs> 혹시 이, 이 시간에도 식당이 문이 열리나요? <laughs> 네? 그죠. 그래서 배고프다고 찡찡거리면서 올라간 계단입니다. <laughs> 여기가. 아침에 무조건 밥을 챙겨 먹고 오는데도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쯤이면 아, 숨도 찬데 배도 고프고. 여기는 저희 기술교육원에 있는 식당인데 지금은 식사 시간이 아니라서 아쉽게도 문이 닫혀 있어서 뭐 실습할 때 이런 일이 있었다, 저런 일이 있었다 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밥 먹었던 장소라서 저는 하루 일과 중에 제일 기다렸던 시간이기도 해요. 같이 있는 동기분들이 다 저보다 어린 동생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먼저 말도 걸어주고 더 먼저 와서 다가와서 뭐 도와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준 것들이 너무 고마워서 과자 같은 게 나오는데 제가 중간에 자꾸 배고프다고 찡찡거리니까 동생들이 자기 과자를 갖고 와서 저한테 다 던져주고 갑니다. <laughs> 제 사물함에 과자가 한가득 있습니다. <laughs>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세요. <laughs> 네. 원래 여기는 보호장구를 하지 않으면 원래는 들어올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저쪽. 근데 저쪽에 지금 일단 아무런 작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잠깐 한번 가보시겠어요? 보시는 게 저희 이제 동기들 분들이랑 같이 만든 구조물이에요. 익숙하긴 한데 다 같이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저는 조선업 쪽에는 경험이 없고 근데 이 기관을 통해서 사실 취업을 하려고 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처음 실습을 하러 왔을 때 아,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교사분들께서 저를 어떻게 받아주실까 이런 것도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자리에 배정을 받고 실습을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고 매일마다 여기서 모재 하나씩 이제 잘라보고 모양도 내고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게 굉장히 아쉬울 정도로 정말 좋은 시간들이 많았어요. 이 자리가 다른 라인에 있는 자리보다 창문이 바로 앞에 있어서 사실 환기도 잘 돼요. 음. 그래서 더 애정이 가는지도 몰라요.
음. 아, 자리 같은 거는 그냥 임의로 정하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가 앉고 싶을 때 그냥 앉...
아, 아닙니다. 저희가 입교를 하게 되면 그 순서대로 자리를 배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번호가 사 번입니다.
처음 용접을 이제 여기서 시작한 곳이 사 층.
예. 예. 안에가 조금 시끄러운데 괜찮을까요? <laughs> 여기가 용접 실습장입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안에서 실습을 해서 여기가 제 자리였어요. 전류랑 전압, 전류랑 전압 이런 거 막 적어놓고 <laughs> 잘, 요, 요때가 제일 잘 나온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저기에서 이제 처음 이제 용접을 배우기 시작해서 것들도 실수도 하고 하면서 이제 조금씩 감을 익히면서 전류 전압이라는 거를 이제 맞추어서 위빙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씩 배우고 기술을 조금씩 늘려간 거죠. 좀 더 열심히 해서 올라가면은 돈을 더 받겠죠. <laughs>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좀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고 우는 사람도 있었고 또 다 같이 잘해보자 하면서 으쌰으쌰 하면서 이제 한잔하러 가고 <laughs> 그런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쉬는 시간이라던가 뭐 이렇게 이제 이런 시간에 이제 나와서 동기들이랑 같이 이제 아이고 형님 우리 언제 집에 갑니까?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벌써 이제 집에 갈 날이 다 수료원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집에 갈 날이 다 왔습니다. 벌써 한 이틀, 삼 일 정도면 끝나게 되는데 아쉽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좀 더 미래를 위해서는 나가야 되니까 모두 파이팅 합시다. <laughs>
저보다 다 형님들이거든요. 형들이랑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장난쳤던 그때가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저희 교육원 입구인데 어, 매일 아침 이렇게 출근하는 곳이거든요. 제일 처음에 문을 열었을 때는 되게 걱정도 많고 두려움도 많았는데 이제는 이제 제일 익숙한 장소가 되어버린 곳이에요. 지나가다가 여기 한 번씩 보면 되게 지금의 때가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안녕 다경아. 이천칠 기 취부 과정으로 입교한 지 두 달이 지나고 벌써 수료를 앞두고 있구나. 처음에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못해낼 것이 무엇이 있냐며 당차게 이곳에 왔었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기술들을 배우고 습득한다고 고군분투를 했는데 멋진 교사님들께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것과 어디 가서도 소개할 수 있을 만큼 든든했던 우리 동기들 덕에, 동, 동기들 덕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감사함이 가득한 두 달이었어. 때론 눈물이 나기도 하고 배가 아플 정도로 웃기도 하고 걱정과 약간의 압박감에 잠을 잘 못 잘 때도 있었지만 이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고 앞으로의 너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 생각은 운명을 만든다고 하더라. 두 달 전에 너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고 말해주고 싶어. 잘했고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해보자. 할 수 있다 이다경. 내가 널 믿는다. 눈물이 나네요. <laughs> F라 그래! <laughs> F라! F라 그래! 왜 뭐라 그래? 이 T야! 이러면서.
안녕 동규야. 구월 삼십일부터 달려와 벌써 수료식이 앞이네. 들어올 때 특수용접으로 들어와서 미래를 위해 취부로 방향을 바꾸어 열심히 달려왔네. 고생 많았어. 권진모 부장님을 비롯해서 김책임님, 장책임님, 남궁책임님, 이책임님, 강책임님, 그리고 오선임님 등 우리를 이제 기술교육원에서 이끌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가 기회를 잡을 수 있었으니 항상 감사함을 잊지 마라. 즐겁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던 동기들에게도 고마움을 전하길 바랄게. 그리고 교육원에 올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랑하는 아내님도 생각을 꼭 하길 바래. 너의 꿈인 HD현대중공업 정사원이 될 때까지 노력을 하고 태어날 아이에게 세계 제일의 조선소에서 일하는 아빠가 되기를 기원할게. 동규야 힘내. 잘할 수 있을 거야.
아, 저는 되게 짧은데 어떡하지?
천천히 천천히 해주면 돼.
To 나. 방송연예 업계에서 근무하다 전혀 다른 직종으로 바꿀 생각에 걱정 많고 생각 많았던 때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흘러 내일 모레 수료를 앞두고 있네. 한 시간 일찍 출근해서 공부도 해보고 동기들이랑 아침에 잠깐 이야기 나누던 그때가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 교육원에 있는 동안 정말 열심히 배우고 연습했던 이때의 열정과 노력을 잊지 않고 앞으로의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음에 한 달 뒤, 일 년 뒤, 십 년 뒤에 무엇을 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밝게 빛나다 못해 활활 타오를 미래를 기대하며 늘 그래왔듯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길 바래. 화이팅!